710번부터는 이제 대안 쪽입니다. 대안의 기준 보시면 나카무라 스모루드가 소망성과 실현 가능성을 말하거든요. 실현 가능성이 제약 조건이에요. 그 정치, 뭐 법, 그 다음에 뭐 행정, 재정 이런 것들. 이게 이제 있는데 여기는 실질적인 게 있어. 이게 기술이겠죠. 가능한가 불가능한가. 그 다음 절차가 있어. 법이라든지 정치라든지 이런 제약 조건이 있다는 게 바로 이게 실현 가능성입니다. 맞는 말이고요. 11번입니다. 소망스러운 기준으로는 노능 효용대예요. 노력, 에너지만 들어간다. 능률성은 투입 대비 산출, 효과성이 목표 달성도. 여기까지가 대개 경제합리성, 체제 분석, 그 다음에 형평성과 대응성은 정치합리성이겠죠. 반면에 누가 들어가면 안 된다. 실현 가능성이 아닙니다. 나카무라 스모루들은 대안의 기준으로 소망스러움과 실현 가능성을 말합니다. 그지? 대칭되는 거고, 그 소망성 안에 노능 효용대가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실현 가능성 안에 정치, 그 다음에 법, 법윤리, 그 다음에 행정, 재정, 이런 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현 가능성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파레토 최적은 능률성 기준이죠. 칼도와 비교해야 되는데 칼도익스는 설사 누가 손해보더라도 편익이 더 많다면은 순편익이 0보다 크다면은 설사 누가 손해보더라도 괜찮다는 게 칼도라면은 파레토는 그게 아니죠. 절대로 누가 손해보지 않고 개선이 불가능한 상태가 파레토 최적이죠. 사회적으로 가장 잘 배분된 것. 어쨌든 행정학에서는 효율성이나 능률성의 기준으로 다시 파레토가 있고 칼도익스가 있다는 겁니다. 칼도익스는 나중에 순편익으로 배울 겁니다. 순현재 가치법으로. 자, 이건 맞는 말이고요. 13번입니다. 효과성은 목표 달성도예요. 비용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비용도 고려하면서 목표 달성도 강조하는 것은 생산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목표 고려하지 않고 산출만 강조하는 것, 비용 대비 산출의 극대화가 능률성이라면은 산출 대비 목표 극대화, 비용은 고려하지 않고 이게 효과성이고 비용까지 고려하고 목표까지 고려하는 게 생산성. 그래서 우리 행정학에서 생산성은 능률성과 효과성의 합으로 봐요. 그래 뭐가 틀렸다? 비용 측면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비용 측면은 간과합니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단에는, 자, 이거는 우리가 시장이 실패했을 때 개입하잖아요. 첫 번째가 직접 공급, 그 다음에 규제가 있고 보조금이 있지 않나요? 그래서 규제가 이제 여기 들어와 강제적이고요. 인센티브가 뭐가 되는 거야? 이제 이게 유인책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가 들어와야 돼? 이제 설득이 들어와야 돼요. 권위가 규제란 말이야. 그래서 3분법은 맞는데 규제, 인센티브, 권위가 아니라 규제, 인센티브, 설득. 엣지오니의 강공규야. 강제, 공리, 규범이잖아요. 설득이 뭐다? 설득을 정보로 표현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규범인데 원래 어쨌든 sermon인데 여기서는 설득으로 많이 번역하더라고요. 규제, 인센티브와 공리야. 권위가 규제예요. 권위가 아니라 뭐로 바꿔줘야 된다? 설득 또는 정보로 바꿔줘야 돼요. 요게 틀렸습니다. 자, 75번입니다. 살라몬이네요. 형평성이라면 정부가 하는 게 나을까? 민간이 하는 게 나을까? 정부가 하는 게 나을 겁니다. 그치? 그래서 긴급하다든지 직접적이라는 건 정부가 직접 하겠다는 소리고 간접적은 민간한테 넘기겠다는 건데 어쨌든 형평성이 고려할 때는 정부가 직접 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간접이 아니라 직접적인 게 바뀌었죠. 이거 말고도 뭐 긴급하다든지 위기라든지 시장이 작동하지 않는다든지 이럴 때는 차라리 뭐다? 정부가 직접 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살라몬 얘기고요. 자, 넘어갈게. 16번입니다. 살라몬은 직접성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정부의 의지만으로 할 수 있는가 아닌가 그 얘기예요. 그래서 비교되는 게 공기업과 출자기업. 공기업은 이론적으로 정부가 100% 지분 가지고 특별법에 의해 만들어요. 반면 출자기업은 민간이 지분을 대야 되기 때문에 간접적이겠죠. 그래서 공기업은 직접적이지만 출자기업은 간접적이라고 그래요. 그다음에 경제규제는 정부가 직접 기업을 찍어서 면허, 생산량 다 정해준단 말이야. 직접적이고 사회규제는 기준은 정해줄 수 있지만은 준수 여부는 민간한테 맡길 수밖에 없잖아. 물론 어기면 처벌이겠지만요. 그래서 틀렸습니다. 조세 지출도 말 그대로 간접적이고 출자기업도 마찬가지고 사회규제도 아니고 정부 소비가 제일 직접적이에요. 정부가 예산 범위 내에서 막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누가 제일 높다? 정부 소비가 제일 높습니다. 사회 규제는 경제 규제보다 낮아요. 그래서 중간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를 보시면은 중간으로 여기선 누가 답이다? 정부 소비입니다. 그리고 이거 아니라면 대개 공기업, 그치? 또는 직접 대출 같은 것들, 이건 직접성이 높다고 나와요.
다음에 살라몬에 의하면 경제 규제는 높아요. 근데 이건 강제성을 물어봤는데 직접성이 아니라 작년 문제네요. 강제성은 어김은 처벌이에요. 규제가 제일 세요. 규제가 제일 세고 그 다음에 돈이야. 돈, 보조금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정보 공개라든지 제일 약해요. 그래서 직접성이니까 강제성이니까 누가 제일 세다. 경제 규제가 제일 셉니다. 됐지? 경제 규제, 사회 규제가 제일 세고 바우처라든지 보조금 같은 건 중간이고 조세 지출은 제일 약하게 나와요. 그치? 그 표를 봐야 돼. 여태까지는 주로 직접성만 물어봤는데 처음으로 강제성을 물어봤습니다. 이제 강제성도 나올 거고 이게 다 나온다면은 그러면 직접적일 때 어떤 장점이 있는가? 효과성과 형평성이 좋아지더라. 간접적일 땐 효율성이 좋아지더라. 이렇게 장단점도 비교할 겁니다. 이제 어쨌든 다시 강제성과 직접성을 구별해야 돼. 강제성은 어기면 처벌하겠다는 거야. 규제가 제일 세요. 그 다음에 보조금 같은 돈이고, 그 다음에 조세 지출이라든지, 정보 공개라든지, 뭐 손해 책임법 같은 게 제일 약합니다. 다음에 직접적이라는 건 정부 의지만으로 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 얘기야 지금. 강제성을 물어봤기 때문에 누가 제일 세다? 경제 규제가 제일 셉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측의 기법이죠. 더 낮으신 예측의 기법으로 이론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투사가 있죠. 귀납법. 그 다음에 직관적 기법이 있어요. 됐지? 예측이라는 거는 예측의 유형 중 선형계획법은 이건 귀납법이야. 귀납법이고요. 과거 자료를 가지고 쭉 갈 거로 보는 겁니다. 다음에 회귀 분석은 뭐다? 이거는 연역법이죠. 그래서 예견 찾는 거니까 이건 연역법 찾으라는 건데 선형계획 때문에 틀렸네요. 답은 그래서 이거는 X입니다. 그래서 자료 전환이든 저 잘못 말했구나. 선형계획법은 연역법이 맞아요. 내가 지금 시계열 분석하고 헷갈렸어. 시계열 분석 중에 뭐가 있다? 자료 전환법이 있어요. 다시 선형계획법은 1차 방정식이야. 목적함수도 1차 함수, 그 다음에 제약 조건도 1차 함수, 수학 문제 푸니까 연역적으로 푸는 거고요. 그 다음에 회귀 분석도 마찬가지야. 연역적이에요. 그러나 시계열 넘어가 버렸네요. 시계열 분석의 방법 중 하나인 자료 전환법은 귀납법입니다. 그래서 이건 예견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그래? 투사라고 그래요. 다시 할게요. 세 가지가 있다. 이론적 모형 가지고 연역적으로 예견하는 게 있고, 과거의 경향 가지고 투사하는 게 있고, 귀납적이죠. 이것도 안 됐을 때는 직관적인 전문가한테 물어봐는 판단 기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형계획법은 1차 방정식을 푸는 연역적인 기법이고요. 회귀 분석도 마찬가지야. 원인과 결과를 찾는 연역적인 기법이고요. 그다음에 반면에 자료전환법은 시계열 분석의 한 기법입니다. 이건 귀납법이에요. 그래서 답은 그래서 틀렸습니다.
또 나왔네요. 이론 지도니까 연역적이고요. 인과 모델링도 연역적. 연역적은 이론으로 나오든지 인과 모형으로 나오든지 예견으로 나와요. 그래서 인과관계 모델링도 역시 연역적이고, 조심할 게 구간 추정이야. 이건 평균점 찾는 거야. 오차가 존재하다 보니까 평균점은 81에서 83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뭐 0.5, 보통 5 이렇게 해가지고 구간 추정은 연역법이야. 되게 추정이 들어가면 귀납법인데 추정이 들어와도 연역법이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맨날 답은 시계열 분석이야. 과거 자료 가지고 그대로 간다는 가정 속에서 투사하는 겁니다. 이건 귀납법이죠. 회귀 분석도 연역적이라고 그랬고요. 그래서 답은 뭐가 틀렸다? 시계열 분석 때문에 틀렸습니다. 이론을 찾는 거니까 시계열 분석은 이론이 아니라 경향 투사예요. 시계열 분석 때문에 틀렸고요. 자, 인과관계 역시 마찬가지고 이건 연역적이야. 틀렸네. 인과관계 분석 연장 기법이 아닙니다. 이론 기법이고 연장 기법은 투사 기법, 경향 기법이에요. 이건 틀렸고, 반면 선형계획법, 투입 산출 분석, 투입이 들어갔을 때 산출이 얼마 나올까 수학 모형이 있단 말이야. 회귀 분석도 마찬가지고요. 전부 다 뭐다? 인과관계 분석은 맞는데 연장 미래 예측이 아니에요. 연장 미래 예측은 그냥 이건 귀납법, 투사기법이란 말이야. 그래서 다 맞았는데 뭐가 틀렸다? 연장 미래가 틀렸습니다. 얘는 연장 미래가 아니라 이론적 예측, 이론적 예측이다. 인과 모형의 예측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연장 예측이 틀렸네요. 70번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검은줄 긋기 기법이 바로 귀납법, 선형계획법이, 선 긋는 기법이에요. 그치? 옛날에 연필로 긋다 보니까 검은 줄이었나 봐요. 물론 선 긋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목측법도 있고 이동평균법도 있고 지수평활법도 있고 되게 많은데 어쨌든 이런 시계열 굴곡을 직선으로 쭉 긋는 겁니다. 제일 단순하게. 그래서 검은 줄 긋기 기법, 저는 흑선 기법을 배웠는데 요번 시험은 검은 줄로 나왔네요. 이건 맞는 말이에요. 이거는 연역법이 아니라 귀납법입니다. 21번 맞았고요. 다음에 22번부터는 뭐가 나오냐면 연역이다 귀납이다 하는 건 내용을 잘 안 물어봐. 제목만 알면 맞춰요. 근데 직관기법은 내용을 물어봐. 브레인스토밍, 델파이, 정책 델파이, 뭐 교차 영향 분석 이런 것들 다 물어보니까 그런 거는 꼼꼼하게 정리하셔야 되고 상당히 많이 나온 파트입니다. 그 다음부터 나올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